네, 안녕하세요. 태호입니다. 오늘은 연구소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 제가 지금부터 시작할 연구소인데요. 음, 커비 모르신 분들은 모르지만 이거 커비 그 게임에 나오는 주인공, 주인공이거든요. 어쨌든 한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 뭉뭉이가 있어요. 뭉뭉이. 이름을 지을까? 이름을 지을 건데 얘는 누구로 하지? 얘는 잔이라고 할까? 음, 음, 아, 지니? 지니가 될 것 같아. 아닌가? 산이. 사나. 사나, 사나. 산이다, 산이. 밖에는 이웃집 강아지가 있어요. 얘는 일단 코코. 얘는 콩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라니. 라니예요. 아니다. 그냥 강아지를 하나 더. 아니고 새끼 해야 돼. 새끼. 새끼. 응, 불쌍해. 아, 그럼 한번 한 번 해볼까? 셋. 오! 나왔다. 기다려볼게요. 아, 아, 됐다! 어, 컸다. 있다.
됐다. 됐다. 이름은 산이 말고, 산이 괜찮은데 좀 다른 걸로. 아까 했던 진이 얘는 멍이. 멍이 좋죠. 멍이. 멍멍. 멍이. 낚시하는 곳이에요. 에이, 잘하면 여기서 갑옷 나올 수도 있어요. 소갑옷, 가죽. 쓰레기일 거예요. 아마도. 쓰레기. 태호연구소. 전망대. 전망대라기보다 볼 수 있는데 인가? 그냥 걸어가지고 마땅치. 타고 휴. 전망대 슝 이렇게 해서 보는 거예요. 어, 커비 커비 하이. 아, 괜찮으면 여기 아까 제가 했는데 진이가 지 뒤 잠들다고 진이에요. 아까 내가 이름을 지었던 진이가 저기 몬스터한테 당해서 죽었거든요. 어? 그래서 다시 짓기로 했어요. 얘는 그리고 지디는 진이의 아들이에요. 아, 그 시간 다시 태어났어요. 그럼 한번 서바이벌로 바꿀게요.
아, 뭐야. 로파일이 들어왔어. 아까가 진이야, 지디야. 진이, 지, 멍이. 뭐야? 아핫. 잠깐만. 내가 뭘 하려고 했었지, 지금? 방금? <clears throat> 아. 내 연못에 빠졌어, 내가. <clears throat> 그러면 한번 어, 뭘 해야 되지, 제가 지금? 아, 강아지 부대. 음, 라니가 컸네. 라니가 제일 많이 컸어. 수박이다. 저거 강아지한테 음식으로 줘야지. 한, 다 캐가야지. 다 털어가야지. 예. 여섯 개씩 나오나? 그러면 십이 개? 아! 응? 아홉 개네. 이건 그럼 십이 개? 아닌가? 십사 개. 시, 이건 백 퍼센트 이십. 아니네. 이십오! 아, 팔. 이거는 삼십육, 삼십육. 아, 진짜 못 맞춘다. 이거는 사십이, 사십이, 사십칠, 아, 사십, 오십일 정도? 아, 오십사, 아, 오십삼, 오, 육십이, 아, 나, 육십삼, 안 마실래요. 강아지한테 주자. 강아지 스테이크만 먹나? 아닌데. 얘들아, 수박 먹자. 먹기 싫니? 아, 안 먹어진다. 엄마. 아, 먹기 안 먹어져. 진짜. 음. 아! 그럼 한번 탈출맵을 연구소 완료돼가지고 탈출맵을 한번 해볼게요. 연구소 완성했고요. 탈출맵. <clears throat> 네, 레드스톤 레드스톤 모드를 한번 깔아봤는데 일단 체험부터 할게요. 이거 체험. 어, 아, 이거 잠자리구나. 탈출맵. 이건가? 아, 이거다. 나는 어딘가로 갔다. 출발하자. 열쇠방 해야 되나봐요. 어, 도망가자. 아! 아! 어, 어. 이야, 함정 짱 잘 만들었네.
아, 이승우.
왜?
와이파이 꺼.
나 와이파이 왜?
아니, 니 때문에 안 되잖아, 지금.
뭐, 뭐가?
와이파이가.
왜 나 때문이야?
와이파이 안 할 거잖아.
아, 맞다. 와이파이 껐어, 왜?
어, 좀 고자 좀 그만해. 뭐야.
야, 열쇠 안 가도 되네? 아, 아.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네. 이건 설마. 시, 시, 시작. 야, 나. 야! 아. 짱 어렵네.
야, 아, 아 어려워.